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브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게 아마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생 처음으로 구입한 맥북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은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구입하게 된 이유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좀 여행을 해볼 계획인데, 뭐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보면 뭐 인터넷도 좀 해, 뭐야, 인터넷도 좀 하고 유튜브도 좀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뭐 스마트폰으로 해도 되지만은 그 스마트폰이 화면이 작아가지고 좀 눈도 아프고, 또 뭐 가오도 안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어차피 조금 조그만한 노트북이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뭘 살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또 지인이 이게 맥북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걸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고, 근데 다만 제가 이제 사진하고 영상을 조금 이렇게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 색감이라든가 뭐 이런 게 좋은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늘 해왔거든요. 근데 이게 어, 그 뭡니까? 이게 윈도우, 우리가 평생 써오던 그 윈도우 체계하고 달라가지고 이게 좀 뭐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불편함을 과연 극복할 수 있을까? 그게 좀 고민이 되긴 되더라고요. 음, 그래도 뭐 닥치면 또 한다고, 음, 어떻게 사, 물건을 사면 뭐 하게 돼 있겠죠. 음, 제가 이 맥북을 사기로 이제 마음을 먹고 뭘 사려고 했냐면, 사진도 좀 하고 영상도 좀 하는 데는 어, M two 프로 십삼 인치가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사려고 그 저 쿠팡에 들어가 가지고 그 결제를 막 하려다가 갑자기 좀 뭐 갑자기 생각이 하나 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이게 영상을 포케이 영상 하는데 될까 이런 약간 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리뷰 올리는 거 보니까 그 십삼은 그 영상이 약간 렉이 걸린다는 그런 의견을 개진한 사람이 뭐 몇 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걸 좀 그 답답하더라고요. 비싼 돈 주고 사놨는데 또 렉 걸리면 안 되잖아요.
걸린지 안 걸린지도 모르겠고, 일단 의견이 그런 의견이 있다 보니까 좀 생각을 좀 깊이 하게 됐어요. 어, 십삼 인치를 살까 갑자기 마음이 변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기왕 사는 거 한 노트북을 이게 사게 되면 최소한 한 오 년 정도는 쓸 것 같은데, 그 오 년이란 세월 동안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십삼 인치하고 십사 인치가 이게 나는 단순하게 뭐 화면 좀 큰 줄 알았지 그게 아니더라고요. 화면이 좀 큰 게 아니고 그게 뭐 또 칩이 좀 달라서 그런가 뭐 이래, 이래가지고 그 금액 차이가 한 뭐 백십만 원 정도 금액이 이게 더 비싸요. 그래서 야, 이거 뭐 일 인치에다 더 키우는데 조금 더 용량 성능 좋은데 그 백십만 원이라는 돈을 더 추가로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도 뭐 사람이 또 물건을 지를 때 꼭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좀 더 좋은 거 지르고 싶잖아요. 그때 이제 늘 자기 합리적인 이유를 갖다 대는 거예요. 그 마음이 딱 정해지면 자꾸 이제 갖다 이유를 갖다 붙이죠. 저도 마음이 이제 십사 인치로 딱 굳어지니까 아, 이제 십사 인치를 사야 되겠다는 이제 이유를 자꾸 만들게 되는 거예요. 좀 야비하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아, 이거 영상을 하지도 않으면서 잘 하지도 않으면서 그래도 영상을 하면 앞으로 다 포케이 할 건데 뭐 포케이 하게 되면 렉이 걸리면 안 되고 기왕이면 처리 속도가 좀 빠른 게 좋지 않을까, 뭐 그런 합리적인 자꾸 이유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눈 딱 감고 어차피 마음이 정해졌는데 에이, 십삼 인치보다는 그냥 십사 인치 지르자. 그래서 뭐 십사 인치 질렀습니다. 음, 다른 사람들 뭐 유튜브 했는 거 내가 많이 봤거든요. 어떻게 생긴지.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실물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 어, 또 뭐 솔직히 뭐 나이가 제가 젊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자랑하고 싶네. 음, 저는 이게 이걸 살 때 처음에 그 요새 나오는 그 미드나이트인가요? 그 색이 좋더라고. 그래서 미드나이트 그 색을 살라고 했는데 없고, 그래서 실버를 또 살라고 했는데 실버하고 요게 요건 gray, space gray인가 하는데 실버는 하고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실버가 사양은 똑같은데 실버가 이거보다 한 돈이 또 한 뭐 십몇만 원이 더 비싸더라고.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 물건 똑같은 건데 잘 모르겠고. 그래서 아이고 제가 또 이거 뭐 사진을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이 회색을 좋아해요. 이게 십팔 퍼센트 그레이 십팔 퍼센트인가 얘가 이 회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이 막 그레이도 괜찮다 그래가지고 이 그레이를 사게 됐는데, 음, 일단 그레이가 색상이 이렇게 됐네요. 좋네요. 그 실버보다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음, 어, 포장도 깔끔하게 종이로 이쁘게 놨네. 비닐, 얘는 비닐을 안 하고 종이를 했네. 어, 어쨌든 첫 만남은 참 좋습니다. 이미지가 좋고, 그 다음에 이, 이거 뭐고, 아, 이게 이제 잭인 것 같은데, 아, 또 잭도 되게 이쁘네. 어, 보니까 종이로 딱 해놓은 게 이쁘네. 이제 뜯어가, 요 종이 뜯어가 버리기 아깝네. 되게 이쁘게 잘 말아놨네. 그 이거 뭐고, 이건 뭐지? 맥북 프로. 이거 뭐 사용 설명서 같기도 한데, 뭐 일단 이따 치고, 이게 이제 충전, 뭐야, 충전시키는 그 아답터인가 그거 같은데, 이것도 뭐 묵직한 게 좀 뭐 있어 보이네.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뭐 없나? 다가? 밑에, 밑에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다네요. 아, 이 박스 아깝다, 버리기에. 진짜 버리기 아깝네. 이거 다른 사람들 유튜브 이렇게 보면 이걸 뜯어가지고 이게 넘겨보면 이게 막 화면이 이게 바로 부팅이 되더라고. 근데 화면 부팅 되면 그 뭐야, 설정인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나 그 설정할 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 물건까지만 이렇게 보고 또 설정하는 법을 좀 배워가지고 한번 뜯어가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어, 마크 참 멋있네요. 어, 이거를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음, 종이를 뜯고, 음, gray space, space gray. 세상 또 뭐 괜찮네요. 그러면 한번 선을 한번 보여야죠. 어이, 거꾸로네. 이쪽이네. 그래서 한번 이거 넘기면 짜자잔. 이야, 와, 소리가 팍 나네. 멋있네. 딱 넘기니까 소리가 나면서, 어, hello, 你好, 뭐 잘 모르겠고, 어, 계속 인사말이 계속 나오네요. 각 세계 언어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어, 우리말 나왔네. 대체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지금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건드리니까 꺼지네. 어, 일단 language, 예, 언어를 선택해야 되네. 그러면 한국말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아, 한국어. 오케이. 국가 또는 지역 선택이 나오네요. 국가. 문자 및 음성 언어. 다음 언어는 사용자의 지역에서 사용되는 이 설정을 사용하거나 개별적으로 사용하도록. 어, 선호하는 언어. 대한민국. 오케이. 손쉬운 사용. 이거 잘 뭐 모르겠는데 하더라. 지금 안함. 와이파이 네트워크 설정. 어, 와이파이 네트워크 어디가 보지? 보자. 어, 애플 개인정보를 사용하도록 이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뭔지 모르지만 계속 어, migration 지원. 이건 뭐야? 나 잘 모르겠는데 이거. 맥 또는 윈도우 피씨에 정보가 있는 경우 이거 필요 없는데 지금 안함. 애플 로그인? 어, 이거 애플 로그인이 뭐더라? 나 이제 모르겠는데. 아이씨. 허용함. 어, 허용함. 삼, 사.
자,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 뭐야? 이용약관이 나오네. 이용약관. 이거 먼저 동의해야 되잖아. 동의. 고객님의 아이디가 맥북 아이클라우드로 로그인하는데 사용되었다. 야, 이 문자가 탁 날라오네. 음. 음? 아이폰에, 아이폰에 임, 암호를 입력하라? 이또 뭔 말이야? 음. 어, keychain은 승인한 계획에서 신용카드 정보를 합니다. 사용자의 암호에 대해서 애플을 읽을 수 없습니다. 이게 뭔 말이야? 이 맥에서 아이클라우드 keychain을 사용하겠습니까? 아이클라우드 keychain은 승인한 기기에 재건이다. 일단 모르겠고, 계속. 어, 시간대를 선택하라. 이게 뭔 말이야? 시간대를 선택하려면 지도에서 본인의 위치 근처를 클릭한 후에 가까운 도시 메뉴에서 도시를 선택하시오. 현재 위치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시간대 설정. 이게 맞지 않나? 그렇지. 그러면 가장 가까운 도시 대한민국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요거, 요걸 해보자고. 아이클라우드 계정의 사용 데이터를 허용하려면 어, 개선했다. 뭐, 뭔지 모르지만 아이 애플과 분석을 공유하겠다. 계속 파일 vault 디스크 암호화. 이 뭔 말이야? 파일 vault는 사용자의 디스크에 있는 사용자의 디스크에 있는 내용을 암호화하고 화면에 데이터를 걸어 데이터를 보호한다. 좋은 건가?
오케이, 뭔지 몰라도 오케이. 일단 잠깐만 생각해보자. 그럴 필요 없잖아. 오케이. 계속. 어, 터치 아이디. 맥을 잠금을 해제하거나, 어, 애플페이로 결제할 때 지문을 사용할 수 있다. 터치 아이디에 엄지손가락을 올려 시작한다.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터치 아이디 엄지손가락을 설치한다. 어디다 엄지손가락 올리지? 어디다 올리지? 여기 올리나? 계속. 신용카드, 매장카드를 추가해 맥에서 터치 아이디로 아이페이를 간편 사용할 수 있다. 이 뭔 말이야? 나중에 설정. 잘 모르겠어. 넘어가자고. 나중에, 어, 뭐 됐는 것 같다. 이제 초기 설정은 됐는 것 같고, 그러면 이걸 어떡하냐. 음, 이게 유튜브를 보면 한, 뭐야, 핸드폰에 뭐 날라오네. 사용자의 계정에 기기가 추가되었다. 한 개의 맥이 이 아이메시지, 페이스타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기기일 경우 설정에 시작할 수 있다. 뭐, 일단 뭐, 오케이. 이제 됐는 것 같은데, 예, 어, 오랜 시간을 투자한 끝에 드디어, 어, 설정이 뭐 됐는 것 같습니다. 아, 세부적인 설정은 좀 더 배워서 공부하도록 하고, 일단 컴퓨터에, 컴퓨터의 기초적인 건 된 것 같아요. 뭐 된지 안 된지 정확히 모르지만 하여튼 된 것 같습니다. 어떤 간에 화면이 뜨는 거 보니까, 어, 잘 된 것 같고, 어, 다른 사람 유튜브 이렇게 했는 거 보니까 맥북을 사면 불량, 불량 테스트를 해야 한다 이런 게 있더라고. 그 뭐 외관 이렇게 보고 키보드 검사, 뭐 모니터, 스피커 다 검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뭐 그런 자세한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어, 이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같이 초보자는 이게 내가 산 사양이 제대로 왔느냐, 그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맥에 대하여 보면 맥북 프로 십사, 이천이십삼 년 모델, 거의 금년에 나온 거죠. 그래서, 음, 애플 M2 프로 칩이 들어가 있다. 아, 그리고, 어, 메모리는 십육 기가, 어, 일 년 번호는 잘 모르겠고, 어, 이게 뭐냐면 벤츄라 십삼 점 사네. 이건 나 모르고 샀는데, 그렇다 치고 추가 정보를 보면, 음, 맥북 프로 M2 프로 십육 기가 맞고, 어, 이거 맞고, 제일 중요한 게, 어, 세부사항 한번 볼까? 이건 이게 인데, 내 저장 공간이, 아, 요걸 확인해야 된대. 제가 이 기본적으로 걸 사면서 다른 거는 뭐 그대로 샀는데, 요게 일 테라짜리, 이게 좀 용량이 많은 걸 살라고 일 테라짜리를 주문했는데, 그것 때문에 돈이 좀 올라갔거든요. 근데 보니까, 어, 일 테라가 맞네. 에, 저장 공간, 그 뭐라 하노, 이걸 에스에스디라나? 에스에스디가 일단 일 테라가 된 게 맞아요. 그리고, 어, 내가 구입한 사양대로, 어, 제대로 택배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걸 뭐, 이거 어떻게 끄나? 끄는 방법 모르는데, 끌고 당기고, 그럼 꺼지고. 아, 요거, 요거, 요거 누르면 꺼지네. 오케이. 그러면 뭐 소리를 한번 들어봐야 하는데 뭘로 소리 듣지? 뭐야, 이 뭔데? 갑자기 또 소리 들으려면 유튜브를 들어가서 소리를 들어봐야 되는데, 유튜브를 어떻게 들어가나? 이거 뭐, 어, 여기 있다. 어, 구글. 구글 들어가서, 구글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면 되지. 또 다 됐고 하니까 스피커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스피커가 얼마나 좋은지 들어보려고 하면 다른 거 들으면은 이게 또 영상이 저작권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일단 내 유튜브 들어가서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 유튜브 들어가서 음악 듣는데 그것도 저작권 되는가? 음악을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스피커가 얼마나 좋은지.
일단 올려놓고 스피커 소리 좋네. 어쨌든 간에 어제 맥북 사가지고 오늘 개봉하고 초기 설정도 했고 주문 사양 확인도 했고 스피커 소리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큰돈 들여서 샀는데 이제 맥북을 잘 활용해서 본전 뺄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세세한 사용법 그리고 꿀팁을 조금씩 익혀나가고 파이널 컷도 좀 배우고 해서 나름 실력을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아마도 내년부터는 제가 본격적으로 여행자가 될 터인데, 음, 맥북을 나의 여행 친구로 삼아서 잘 돌아다녀 볼 것입니다. 바람이 있다면 극한 상황에서도 고장나지 않고 저와 함께 잘 놀아주기를 바랍니다. 맥북 화이팅! 지루하고 영양가 없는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행복하십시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